안녕하세요, 밍쿠입니다. 오늘 올랜도로 출발하는 날입니다. 시애틀에서 델타 항공을 이용한 약 6시간 소요되는 새벽 비행 여정이었는데요. 도착하니까 새벽 4시 정도 됐더라고요. 너무 새벽이기도 하고 편하게 가기 위해서 우버를 미리 불러 숙소로 바로 갔어요. 디즈니 월드 안에도 호텔이 있지만 저희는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갈 예정이라 두 곳 사이에 위치해 있는 외부 호텔로 예약했어요. 근데 너무 아침에 도착해버려서 체크인까지 너무 시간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방황하다가 근처 아울렛 구경을 가기로 했습니다. 남부라서 그런지 높고 푸르른 하늘로 보이지만 정말 정말 더웠어요. 시애틀하고 너무 비교가 됐달까? 한 15분쯤 차를 타고 가니 올랜도 프리미어 아울렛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미국 아울렛들은 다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예전에 갔던 시애틀 아울렛도 딱 이런 분위기였던 기억이 나네요. 신발을 잘 아는 편은 아닌데 운동화 중에서 조던이 유명한 건 알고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조던 신발만 모여있는 거 보니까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예뻤어요. 시애틀 아울렛과 다른 곳 발견. 예쁘네요. 아이 쇼핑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아울렛 안에서 바로 식사했어요. 피자, 파스타, 그리고 캘리포니아 롤까지. 저는 미국에 오면 항상 먹는 음식이 있는데요. 초딩 입맛이라고 불리울 수도 있지만 미트볼 파스타를 제일 좋아해요. 뭐랄까, 대륙의 크기에 비례하는 파스타랄까요? 긴 비행시간에 허기를 달래느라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오늘은 드디어 디즈니월드 매직킹덤 가는 날이에요. 정말 꿈꿔왔던 곳인 만큼 아침 일찍부터 눈이 떠졌어요. 매직킹덤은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페리를 타고 들어가야 해요.
우리는 페리보트를 탈 겁니다. 야, 나 커피 하나만 먹으면 안 되냐? 여기 커피 팔아.
저기 저 멀리에 있는 성 보이시나요? 페리를 타면서 든 생각은 세계적으로 디즈니랜드는 많지만 올랜도는 특별히 디즈니월드라고 칭하는데 얼마나 크고 넓은 걸까 싶더라고요. 페리 안에서는 이미 다들 디즈니 액세서리를 착용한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다들 저와 같이 설레임을 갖고 탑승한 분들이겠죠? 드디어 매직킹덤 도착.
티켓 확인하는 곳인 듯?
근데 도착하자마자 든 생각은 에버랜드 느낌이 났어요. <laughs> 왜 친숙한 느낌이 났을까요? 제가 갔을 때가 50주년이라서 이렇게 입구 쪽에 기념 조형물도 있었어요.
약간 에버랜드 <laughs> 느낌도 살짝 나는디? 와, 신데렐라다.
이렇게 디즈니성이 보이자마자 에버랜드라는 생각은 쏙! 내가 드디어 디즈니월드에 왔구나 느껴졌어요. 첫 어트랙션은 스페이스 마운틴. 이미 올랜도 디즈니월드에 와봤었던 동생 말로는 혜성특급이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오래간만에 타는 놀이기구라 그런가 타기 전부터 너무 긴장이 됐어요.
아, 싫어. 아, 나 무서워. 아, 뭐가 아파. 무서워. 너 타봤다며. 아. 저 타고 나왔는데 <laughs> 왜 나 무서움. 애기들이 타는 거라는데 <laughs> 늙었나봐. 진짜 그늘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가 없는 더위. 유니버셜이 너무 걱정된다.
다들 디즈니 머리띠를 하고 다니는 게 너무 부러워서 저도 기념품 샵에 들어왔어요. 디즈니 월드 안에는 정말 많은 기념품 샵이 있고 샵마다 물건들이 다 다르니까 득템하시고 싶다면 지나가는 길에 샵이 있다면 매번 들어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아, 얘 유리구두 만들었어, 신데렐라. 진정한 유리구두임.
저는 우선 디즈니 가방하고 텀블러를 get했어요. 디즈니 월드 하면 퍼레이드를 빼놓을 수 없죠? 마침 퍼레이드 시간이 딱 맞아서 구경했어요. 나의 어린 시절을 함께했던 공주님들. 아니 근데 직원분들 얼굴 보고 뽑나요? 왜 이렇게 다들 예뻐요? 와, 최근에 나왔던 엘사까지 완벽 구현했어요. 진짜 최고다, 디즈니.
얘는 누구야? 몰라.
이름 모를 캐릭터들도 많았지만 눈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깜파.
건너편에 있는 꼬마 공주 왕자님들도 너무 예뻤어요. 와, 정말 감탄밖에 안 나오는 사이즈예요. 다시 봐도 디즈니는 다르네요.
왕자님 왜 이렇게 잘생겼어? 와!
지금 다시 보니까 제가 어린 친구들보다 더 즐기고 있는 것 같네요. 디즈니 초창기 캐릭터들을 빼놓을 수 없죠. 미키, 미니 마우스도 만나줍니다.
다음은 Seven Dwarfs Mine Train.
광산이다. 광산이다.
대기 시간이 긴 어트랙션 위주로 다녔는데요. 이 어트랙션은 솔직히 말하면 그냥 어린이용 열차 느낌? 귀엽고 볼 건 많았지만 엄청난 기대는 안 하셔도 될 듯해요. 그래도 열심히 즐겨줘야겠죠? <laughs> 걷다 보니까 또 다른 퍼레이드를 마주쳤어요. 앨리스 너무 귀엽다. 다음은 스플래시 마운틴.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롯데월드 후룸라이드보다 물벼락을 훨씬 세게 맞을 수 있어요. 젖기 싫으신 분들은 우비를 꼭 착용해주세요. 근데 저는 올랜도가 너무 더워서 그냥 시원하게 다 맞았습니다. 다음은 빅 썬더 마운틴 레일로드입니다. 좌우로 막 흔들리는 어트랙션인데 매직킹덤 안에서는 나름 스릴 있는 어트랙션이었어요. 그리고 또다시 만난 퍼레이드. 이번엔 토이스토리 인크레더블이 있길래 좀 더 구경했어요. 포카혼타스, 모아나, 뮬란, 알라딘, 라이언킹, 릴로와 스티치, 그리고 추억의 만화 아리스토캣까지 볼 수 있었어요. 이 만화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슬슬 배가 너무 고파져서 디즈니월드 안에 있는 스타라이트 카페로 들어왔어요. 가격은 솔직히 겁나 비쌉니다. 그래도 제일 만만한 햄버거랑 핫도그를 시켰고요. 외부 음식 반입이 안 돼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맛은 그냥 나쁘지 않았다? 다음은 버즈 라이트이어스 스페이스 레인저 스핀. 딱 봐도 애들이 타는 어트랙션 느낌이었는데 옆 사람과 총을 쏘면서 점수 경쟁하는 게 의외로 재밌고 신선했어요.
뭐야? 빵빵빵? 어머머머머머? 아니야, 이거 점수 코드 있어.
하지만 동심을 잃어버린 나한테 신문물은 너무 어려웠던 것.
아, 야, 갔다. 아, 야, 그만 돌려. 아, 이씨. 야, 쟤 쏘는 거 아니야?
다음은 헌티드 맨션인데요. 저는 이 영화를 안 봐서 잘 몰랐는데 엄청 무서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무섭고 그냥 살아있는 그림 구경하는 느낌의 어트랙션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올랜도 디즈니월드의 하이라이트이자 꽃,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온 바로 그 이유, 불꽃놀이입니다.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그냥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순간 즐겨주세요. 저는 그럼 올랜도 3일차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